나는 내 운을 믿지. 쫄려? 쫄리면 뒤져야지. 그렇지. 지금이야! 야! 시작부터 갓게 냄새나는 거 봐. <laughs> 그렇지! 이게 게임이지. 헉, 기다리고 있어. 어? <laughs> 우치하의 쪽인가? <laughs> 여러분들, 유아! <laughs> 자, 러시안 룰렛 게임입니다. 유튜브 업로드용이에요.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와, 물리엔진 이렇게 갓게임이야. <laughs> 아, 자, 안녕하세요. 어, 앉아볼까요? Press E to talk the stranger. 낯선 사람과 얘기하기. 어, 스타트 게임. <laughs> 살인한양 폐간이다. <laughs> 살인한양 폐간이다. 그렇지. Practice with fake bullet. 어, play with your life with a real bullet. 자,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은 러시안 룰렛 하는 게임인데 <laughs> 중요한 게 뭐냐면 진짜 목숨이 하나밖에 없어. 진짜 한 번 죽으면 이 게임 다시는 못해. <laughs> 우선은 어, 가짜 총알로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어요. 연습. 어떻게 하는 거야? Click on any chamber to load bullet. 아무데나 넣으면 되겠죠, 총알을? 여기 넣어. 그렇지. 그리고 Select the force to spin the chamber with. 뭐야 이거? 아, 힘! 강도! 헛! 쏠지 안 쏠지 정해야 돼? Choose between pulling the trigger or folding this round. 아, 이거 이걸 누르면 지는 거야? Folding 누르면 넘기는 건가? 어, 그렇지, 나 아니야. 어떻게 되면 죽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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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죽는 건가? 하고 다시 돌려봐. 허이! 어, 야래 야래. 나는 겁먹지 않는다고 이런 거야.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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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안 쏘면 어떻게 돼? 안 쏘면은, 계속 안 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음. 규칙을 좀 배워가자, 여러분들. 어. 규칙을 좀 배워가자. 안 쏘면 어떻게 돼? 안 쏘고 계속, 계속 넘기면은? Fold. 아니, 안 할래요, 안 할래요. 무서워요. 응? 안 해? 왜 안 해? 그러니까 어떤 게 하고 어떤 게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 하면은 이거 넘기기가 있잖아? 넘기기는 뭐 하는 거야? 넘기기를 하면은 어떻게? 둘 다 계속 넘기면은 게임이 안 끝나잖아. 계속 넘기면 게임이 안 끝나잖아. 어? 뭐가 지금 설명이 있는데 영어 너무 빨리 지나가. 이게 넘기기 개수 제한이 있는 건가? 헐! 넘기기 개수 제한이 있을 거야 아마, 그지? 한번 해보자. 어, 그래! 총 넘기기 세 번까지 가능. 총 넘기기는 세 번까지 가능, 여러분들. 아, 총 넘기기 세 번까지 가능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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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해됐어. 이제 이해됐어. 이제 이해됐어. 이해, 이해. 자, 여러분. 넘기기가 있고 쏘기가 있는데, 총알 놓고 돌린 다음에, 자, 이거 좀 안전할 것 같아요. 안전할 것 같아요. 쏴! 그렇지! 쫄려? 쫄리면 뒤지셔야지. 쫄리면 뒤지셔. 오! 오! 아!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람이랑 한번 해볼까요? 낯선 사람이랑. 자, 스타트 게임. 어, Play with your life with a real bullet. 진짜 총알로 가보겠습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o play with a real bullet? 어, live round? 실제 실제 게임을 할 거야? 어, 죽으면은 돌이킬 수 없어. 돌이킬 수 있습니다. 삼천삼백 원 내면은 어, 무적모드, 무적모드 할 수 있어요. <laughs> 삼천삼백 원에 팔더라고요, 디엘씨로. 자, 가보겠습니다. 자, 총알 넣고 돌린다. 차! 내 이름 주둥이. 운 하나로 구독자 육만까지 올라왔다. 타! 나는 내 운을 믿지. 쫄려? 쫄리면 뒤져야지. 그렇지. 지금이야! 야! <laughs> 어, 나만 죽어! 또 못, 더 못해, 더 못해? 더 못해? 더 못해? 더 못해! <laughs> 더 못해! 사! 이거 사! 살 거야! <laughs> 살래요! <laughs> 무적모드 살래요! <laughs> 샀다. 어이, 어이! 덤비라고. 자. 어이, 애송이. 오! <laughs> 옷도 줘! 씨발, 스킨도 줘!
야! 삼천삼백 원 값을 하네. 어, 삼천삼백 원 값을 해. 와, 흰색 옷도 줘. 보이지? 나 현질러야. 어? 나 현질러라고. 쫄았어? 세게 돌려? 난 안 무서워. 딱 왔어, 딱 왔어. 이거 내가 먼저 하면은 어 일단 첫 번째 안 터져. 딱 소리 들어. 고수는, 러시안 룰렛 고수는 소리만 들으면 알아요. 딱 이 총의 약실이 움직이는 그 소리, 그 딸깍 소리, 그 미묘한 소리, 위치를 소리만 듣고 안다고요. 지금은 아니야. 그렇지. 어, 좀 할 줄 아는 놈인데? 음. 한번 더 돌려볼까? 내 운을 믿어보도록 하지. 그렇지. 쫄려? 쫄리면 뒤지셔야지! 또 안 해? 아유, 이 쫄보 새끼! 이제 한 번 남았어. 어? 벌써 두 번 물렀다고, 이 친구. 두 번 물렀다고. 초보네, 초보야. 물러! 물러, 물러, 물러! 그렇지, 무르고, 님 쏘실? 님 쏘실? 자, 어차피 얘 차례야. 어차피 얘 차례야. 너는 마지막 무르기야. 그렇지! <laughs> 너도 무조건 살아! 너도 무적 모드 살아라! 씨. 다음! 다음! <laughs> 다음! 좋아. 이 화약 냄새, 이 소리, 이거를 쏴야 된다. 그렇지. 어허, 쫄았어, 쫄았어. 그렇게 겁이 많으니까 머리가 숭숭 빠지죠! <laughs> 자, 겁쟁이는 상대적 가치가 없다. 한번 쏘보시지. 어, 머리가 맨들맨들해갖고 비껴갈 수 있는데, 총알이. 응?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는 무조건 있어. 무적이라고. <laughs> 재도전! 자, 마지막 판입니다. <laughs> 삼천삼백 원 존나 아깝네. 씨발.
내 오늘 믿는다. 자, 여러분들 내기 한번 할까요? 우리 내기 한번 할까요? 내가 이거 쏴서 지나 이기나 내기 한번 할까요, 여러분들? 음. 이거 쏴서 죽지? 쏴서 죽지? 뭐 할까? 음. <laughs> 뭐 할 게 없네 근데. <laughs> 그냥 그냥 쏠게요. <laughs> 어? 아이 걸걸. <laughs> 아니 이게 안 쏴. 쫄보라니까 제가. 방송 한 시간 더 하기? 그렇지. 행운의 사나이 주둥! 어, 쫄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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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무른다. 이번에 지면 지티에이 하자고? 그럴까? 쏘셔야지. 더 이상 못 물으실 텐데 쏘셔야죠. 쏘셔야죠. 어, 또 물었어. 이제 무르기 다 했어. 이 사람 무르기 다 했어. 난 아직 무르기 두 번 남았다. 난 아직 무르기 두 번 남았다. 두 번 다 무른다. 두 번 다 무른다 나는. 어. 어, 두 번 다 물러. 물러. 어, 물러. 한 번 남았어 나는. 어. 자, 이제 쏘셔야 돼요. 쏘셔야 돼요. 그렇지! <laughs> 자, 이상 삼천삼백 원짜리 게임이었습니다. 몇 분 했죠 지금? 몇 분 했죠 지금? <laughs> 몇 분 했죠? <laughs> 이거 가성비 창렬인데 이거? 몇 분 했어? <laughs> 몇 분 했어? <laughs> 아니 멀티는 없나 이거? 지금 한 게 멀티가 아닌 것 같아. 컴퓨터로 놓은 것 같거든 그냥? 멀티는 없나? 멀티는 없는 것 같아. 뭐야 이게? 밖으로 나가면 뭐 있나? 야! 어? 안녕하세요. 아유, 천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다에 천원을 걸었습니다. 유.
아유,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어? 야, 글로벌 랭킹이 있네. 어? 비석이야 이거? 어, 여러분들 글로벌 랭킹 있어. 보면은 와, 다 비석이야. <laughs> 와, 씨. 와, 다 비석이었어, 이거. 이거 열 번 연속 살아남은 사람도 있어. 그러면은 글로벌 랭킹 칠 등이야. 이거 여러분 삼 연승만 해보자. 삼 연승만. 삼 연승만 해갖고 랭킹 백 등 안에 들자. 어, 삼 연승만 해보자. 지금 일, 지금 몇 연승이야? 일 연승, 일 연승인가 지금? 지금 몇 연승이야 나 여러분? 나 몇 연승이야? 나 몇 점이야 지금? 나 몇 점이야? 몇 연승이야 지금? 나 몇 연승인지 안 나와? 아, 연승, 삼 연승은 아니었어 지금. 이 연승이라고? 오케이, 삼 연승 가자. 연승 깰 때까지 가자. 연승 깰 때까지 가자. 오케이. 내 연승은 쉽게 깨지 못할 거다. 그렇지. 아, 또 쫄았어? 또 쫄았어? 하! 이건 아니야. 이건 물러. 이거 한번 물러줘. 한번 물러줘. 그렇지. 한번 물러주고. 자, 당신 차례요. 쏘셔야지. 쏘셔야지. 아, 또 물러. 나도 물러. 나도 물러. 나도 물을 거야 그러면. 아이, 아, 좀 돌려봐, 아이씨. 나도 물러. 너만 물을 줄 알아? 내 거 찾아보라고? 어디 있는지 몰라. 몰라. 그냥 나가면 있지 않을까 스팀에? 아, 계속 물으네 개새끼. 나 이번에 안 물어 돌려볼게. 이번에 안, 안 물고 쏴볼게요. 겁쟁이 자식. 남자답게 그냥! 그렇지! <laughs> 또 물러보시지. 오!